안녕하세요. 코스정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 이기는 방법, 한이 깔끔하게 이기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마가 왼쪽으로 가서 장군, 오른쪽으로 가서 장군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깔끔하게 이기는 수는 여기입니다. 장군 치면은 궁이 피하는 수밖에 없죠. 자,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? 깔끔한 수, 바로 이렇게 장군을 쳐버립니다. 이거 먹어야죠. 안 먹고 피하면은 예, 이렇게 빠지면 간단히 끝나죠. 그러면 먹었을 때 마가 요 자리 옵니다. 포장, 상으로 못 먹죠. 쫄로 막아, 막아도 계속 포장으로 끝납니다. 그러면은 자, 이쪽으로 장군 치는 수는 어떨까요? 이거 사로 막아야 되는데 궁은 안 되겠죠? 바로 끝납니다. 그래서 장군 치면 이렇게 막아야 되는데 차장을 칩니다. 이거 올라오는 수밖에 없죠? 자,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여기서 곧바로 이렇게 산길에다 대고 마장을 쳐버립니다. 오, 이거 안 먹을 수가 없죠? 다른데 둘, 둘 데가 없어요. 이거는 바로 끝나죠. 요렇게 이렇게 장군 쳐도 되고 아무렇게나 쳐도요. 갈 데가 없어요. 예, 안 되겠죠? 그래서 이렇게 마장 치면은 이거 잡아야 됩니다. 이때 상이, 아, 차가 여기 붙어요. 갈 데가 여기밖에 없죠. 이렇게 끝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가, 간단히 끝나는 수는 여기죠. 장군 쳐서 이렇게 들이밀면은 예, 이게 간결하게 끝내는 외통수가 되겠습니다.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. 포장, 이렇게 포를 넘기면서 포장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